다가오는 2022년 카타르 월드컵의 아시아 2차 예선에서 베트남 축구 대표들이 G조에서 선두를 지키고 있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베트남 대표들이 예선에서 선두를 지킬 수 있는 큰 이유로 박항서 감독의 코칭이 꼽히고 있는데요. 베트남에서 승승장구하는 박항서 감독의 코칭 기술처럼 국내 기업들 역시도 베트남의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저 최 기자는 과연 국내 기업들이 베트남을 필두로 어떤 활약상을 보여주고 있는지 관련된 내용들을 총정리해왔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내년도 GDP 성장 목표를 6.8%라는 수치로 잡을 만큼 매해 경제 성장률이 늘어나고 있는 베트남은 최근 포스트 차이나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그 규모가 커졌는데요. 이제는 한국의 3위 수출 대상국이 되고 아세안 교역액의 45%를 차지하게 될 만큼 상호 교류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베트남 경제 속에서 특히나 국내 기업인 삼성과 LG가 두각을 나타내며 현지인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2017년 말 신남방 정책을 통해 삼성전자는 베트남에서 16만 명의 인력을 채용하면서 한국보다 많은 직원을 채용해 베트남 현지 경제를 주력으로 이끌었으며, LG 역시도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7천여 명의 베트남 직원을 고용하며 현지 진출에 시동을 걸었던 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베트남에서 가전제품과 휴대전화를 생산해 베트남 전체 수출액의 22.7%를 기록했으며 173억 달러를 투자하며 베트남 현지의 최대 규모 투자를 감행해 TV에서부터 생산까지 베트남 기업을 제치고 현지 1위를 차지한 기업이 되었죠. 또한 LG전자는 2028년까지 약 1조 6,800억 원에 달하는 15억 달러를 투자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LG전자의 공장이 몰려있는 하이퐁에는 외국인 투자 금액이 증가하는 등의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여담이지만 하이퐁에서는 Thank you LG, Welcome LG라는 말이 많이 들린다고 하네요. 일본이나 중국의 경우에도 우리나라 기업들의 성과를 보고서 베트남으로의 진출을 시도했지만 이미 베트남과의 균형 시장을 이룬 상태였기 때문에 차마 명함도 못 내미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건 베트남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먼저 베트남에 과감한 지원을 시작한 삼성의 선택이었는데요. 이 선택이 신의 한 수일 만큼 현지 베트남 국민들은 한국이 없으면 안 될 정도로 국내 기업에 많은 의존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투자 금액과 일본의 투자 금액이 약 57억 달러가 나지만 베트남 현지에서의 입지는 하늘과 땅 차이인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현지에서도 1, 2위를 다투고 있는 삼성과 LG이지만 베트남의 아시안게임 4강 신화를 만들어 베트남 국민적 영웅이 된 박항서 감독이 삼성 베트남 법인의 브랜드 홍보대사 그리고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어 가장 높은 선호도의 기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LG전자의 경우 인터넷 홈페이지 화면을 축구 선수들과 응원단으로 교체하였는데요. 일명 박항서 매직을 통해 OLED TV와 트윈워시 등 베트남 현지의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생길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박항서 감독의 4강 신화로 베트남의 일반 소비자들을 넘어 공무원들까지 한국에 매우 호의적으로 변했다고 하니 말 그대로 매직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글로벌 경제위기 상황에도 매해 늘어나고 있는 베트남의 경제 성장률, 그리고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매년 투자액을 올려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국내 기업들이 또 어떤 신화와 매직을 만들어 나갈지 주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스트 차이나 베트남의 경제 성장과 국내 기업과의 경제 협력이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삼성전자 관련주에 대한 급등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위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비상스쿨 출신을 모르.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주식 상장, 사우디 정부가 소유한 기업 사우디 아람코가 주식 상장을 앞두자 나온 말입니다. 유전 개발과 원유 수출을 독점하는 아람코의 영업이익은 애플, 삼성전자, 구글 세 곳을 다 합친 것보다도 많은데요. 하지만 아람코의 조종간을 잡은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는 석유에서 벗어나겠다고 과감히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의 미래를 함께 건설할 파트너로 삼성을 선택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에서 40km 떨어진 키디야, 이곳에 2035년까지 거대한 엔터테인먼트 신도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규모는 미국 디즈니랜드의 2.5배, 서울시 면적의 절반이 넘는데요. 인프라 시설에만 9조가 넘는 돈을 투입하고 전 디즈니 CEO와 레고 사옥을 설계한 유명 건축가를 영입했습니다. 단지 내부에는 미국 식스플래그스의 테마파크, 자연명소, 심지어 실내 스키장까지 다양한 시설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키디야 신도시 건설은 사우디 정부가 지난 2016년 발표한 비전 2030 계획 중 하나입니다. 비전 2030은 약 837조 원을 들여 석유 의존도가 높은 경제 구조를 개혁하고 첨단 산업국가로 거듭나겠다는 사우디의 야심찬 프로젝트인데요. 한국의 삼성이 이 꿈을 실제로 짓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베트남 GDP의 30%를 차지하는 등 삼성이 해외 투자에서 거둔 성과를 빈살만 왕세자가 알게 된 것일까요? 삼성이 사우디와 키디야 프로젝트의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대규모 협력 사업에 뛰어들게 된 것입니다. 삼성물산, 삼성중공업, 삼성엔지니어링 등 탁월한 설계와 조달, 시공 역량을 보유한 건설 계열사들이 활약할 계획입니다. 키디야 프로젝트의 자금을 담당하는 사우디 국부펀드는 비전 2030의 또 다른 사업들인 네옴 프로젝트와 홍해 개발 프로젝트도 맡고 있는데요. 키디야 프로젝트를 계기로 삼성이 중동 특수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반도체와 5G, 인공지능 등 정보통신 기술을 보유한 삼성이 스마트시티 조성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포스트 오일 시대를 준비하는 사우디와 또 다른 기회의 땅을 찾는 삼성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영업을 통해 얻은 이익의 60% 이상을 재투자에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진 삼성의 저력이 어떻게 발휘될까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삼성전자와 관련된 급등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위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몇 년 전 사드 배치로 인하여 중국의 한국에 대한 경제 제재 때문에 한국의 많은 기업들이 피해를 입으면서 중국을 벗어난 새로운 시장을 모색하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1순위가 동남아시아였습니다. 동남아시아는 한국의 새로운 파트너로서 현재 많은 협약을 맺으며 커가고 있는 시장인데요. 우리 정부가 베트남이나 다른 여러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수교를 맺는 등 동남아시아를 중요한 시장으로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미 한국의 기업들은 한 발 앞서서 동남아시아 국가에 진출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남아시아 국가들 중에서도 우리 기업들이 가장 많이 진출한 국가는 베트남인데요. 베트남에 진출한 대표적인 기업은 삼성전자로, 삼성전자는 2008년부터 베트남에 투자를 시작하였고 현재는 많은 공장 부지들이 완공되어 수많은 근로자들이 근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베트남에 진출한 계기는 당시 삼성은 중국에서의 매출이 하향세였고 베트남에서는 도이모이라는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도입하였지만 지지부진하던 와중 새로운 시장을 찾던 삼성전자가 베트남에 관심을 가지면서 기업 유치를 원했던 베트남의 지속적인 구애에 답해 베트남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베트남은 삼성전자를 유치하기 위해 정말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제시했었는데요. 세제 혜택을 주기 위해 국회의 동의를 거쳐 법까지 바꿀 정도였다고 합니다. 베트남이 삼성전자를 유치하기 위한 이재용 부회장과 베트남의 응원 떤충 총리의 회담 당시 베트남 총리가 이재용 부회장에게 어떤 지원도 다 해줄 테니 베트남에 투자해줄 것을 이재용 부회장에게 간곡히 부탁했다는 일화가 있을 만큼 베트남의 노력은 대단했었습니다. 당시 베트남의 법인세는 28%였으나 베트남 총리 응웬 떤충은 이재용 부회장에게 먼저 얼마의 세제 혜택을 원하는지 물어보았고, 이재용 부회장이 태국 등 다른 나라에서는 15%대의 법인세를 제시받았다고 이야기하자 베트남 총리는 5조 원 이상의 투자에 대해 10%의 법인세를 제시하였고, 결국 국회의 동의를 구하여 법을 개정하면서까지 삼성전자에 세제 혜택을 주었습니다. 이때 삼성은 세율을 5년간은 0%의 면세, 10년간은 5%, 이후에는 10%의 세율을 요구하였고, 베트남 정부는 국회와 회의를 통해 4년간 면세, 9년간 5%, 이후는 10%의 세율을 제시하였고, 삼성전자는 이에 동의하여 베트남 투자가 성사되게 됩니다. 그 후 삼성은 베트남의 대규모 투자를 시작하였는데요. 2008년에는 박닌성의 공장 건립을 시작하였고 2009년에 첫 공장이 완공되었습니다. 삼성의 베트남 투자가 시작된 지 10년이 흐른 지금 베트남은 삼성공화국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2018년 베트남 전체 수출액이 약 2,400억 달러였는데 그중 삼성전자의 수출액이 무려 600억 달러로 베트남 전체 수출액 중 무려 25%를 삼성전자가 차지했고, 또한 이 금액을 개인당 소득으로 환산하면 2018년 베트남의 1인당 GDP가 2,600달러인데 이 중 600달러가 삼성전자에서 나오는 돈이 된다는 것이죠. 10년 만에 삼성전자는 베트남 경제의 두 다리 역할을 하고 있을 정도로 위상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작년 베트남의 응웬 수언 푹 총리가 자국민들에게 삼성 제품을 외국 회사가 아닌 베트남 국산 회사로 생각하고 구매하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니 삼성의 영향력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삼성의 베트남 투자는 서로에게 윈윈의 결과를 가져다 주었는데요. 삼성은 베트남의 저렴한 인건비와 세제 혜택 등을 통해 한 해 10조가량의 당기 순이익을 거두고 있으며, 베트남은 삼성전자 유치를 통해 기술 발전, 일자리 창출, 지역 발전 등 무수히 많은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베트남에는 이러한 세제 혜택을 받으며 10여 개 이상의 한국 기업이 진출해 있는데요. 베트남은 현재 경제성장률 7%라는 엄청난 경제성장을 보이는 국가로 이러한 경제성장 속에는 한국 기업들이 큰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우처럼 앞으로 많은 기업들이 베트남에 진출해 성공을 거두게 된다면 한국 기업과 베트남 경제 모두 윈윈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끝이 보일 것 같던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타결이 최근 미국의 홍콩 인권법 지지 발언으로 다시 불투명해졌는데요. 이렇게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도 우리나라는 4차 산업혁명을 통해 틈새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 대한민국 4차 산업혁명의 눈부신 미래에 대해 저 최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난 11월 25일부터 26일까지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동남아 10개국으로 이루어진 아세안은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신남방 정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이정표가 되어주는데요. 아세안은 전체 인구의 절반이 넘는 3억 6천만 명이 모바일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매해 성장하는 인터넷 경제 비율이 20에서 30%나 될 정도입니다. 또한 중국으로 쏠렸었던 해외 투자가 지난 2011년 이후부터 아세안으로 옮겨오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나 현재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나 홍콩 사태 등으로 중국에 대한 리스크가 커져 아세안이 넓은 교역 상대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아세안의 강점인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하여 스마트시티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AI와 사물 인터넷을 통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삼성전자는 5세대 이동통신 표준 특허에서 세계 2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며 세계 시장이 삼성의 시장 잠재력을 파악하기도 했습니다. 1일 독일 시장조사업체 아이플리틱스는 삼성전자의 5G 표준 특허 선언 건수가 2846건으로 집계되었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보유 건수는 글로벌 3위, 자율주행 보고서에서는 7위를 기록하며 세계적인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직 승인되지 않은 특허들까지 합치게 되면 부동의 1위가 될 것으로 점쳐집니다. 또한 이런 AI 기술은 항공기술에도 적용될 수 있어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의 항공기 제작업체인 보잉이 12번째 연구개발센터를 한국에 설립하면서 그 투자 금액을 늘렸는데요. 한국 인력들이 항공전자와 AI 분야에서 성과를 내면서 본사가 매우 놀랐다. 보잉에서 인턴을 하는 한국인은 대부분 직원으로 채용된다라고 밝힌 만큼 한국을 좋아하는 모습을 비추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국내의 고급 R&D 인력을 활용하려는 글로벌 기업들의 움직임이 늘고 있으며 이전부터 연구 개발에 많은 투자를 해왔던 삼성전자는 올해 상반기에만 10조 원을 투입해 삼성 리서치와 AI 연구센터를 육성하는 방안을 택하여 더 넓은 규모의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도 비슷한 수준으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사상 처음으로 20조 원을 달성하며 세계 1위 수준의 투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앞으로 R&D 투자를 아끼지 않음으로써 2030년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 세계 1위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내세우기도 했는데요. 다가오는 2020년 삼성은 한국 AI 총괄센터를 중심으로 약 1000명의 AI 선행 연구개발 인력을 확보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다가올 4차 산업혁명에서는 AI 혁신 성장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삼성전자가 선봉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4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될 아시안, 그리고 선봉을 노리고 있는 대한민국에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삼성전자 관련주에 대한 급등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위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비상스쿨 비상스쿨.